민간 투자 사업은 비티오, 즉 빌드는 짓고, 트랜스퍼는 이전, operate는 운영하는 것으로서 각각의 뜻을 살펴보면 비티오는 짓고 이전을 운영하는, 예를 들면 도로나 터널 등이 해당되며, 비오티는 짓고 운영 후 국가에 반납하는 것이며, 비엘티는 짓고 국가에 리스 주고 후에 국가에 반납하는 것이며, 비티엘은 짓고 이전하고 국가가 다시 리스, 즉 국가가 임차하고 민간이 임대를 받는 개념이며, 예를 들면 민간 사업자가 기숙사 개발, 준공과 동시에 소유권을 공공에 귀속시키며 민간 사업자는 삼십 년간 시설관리 운영권을 갖고 공공은 그 시설을 임차하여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비오오는 짓고 운영 후 소유도 민간에게 귀속하는 방법입니다. 입지계수란 상대적인 특화도, 즉 특정 지역이나 특정 산업이 전국 동일 산업에서 차지하는 중요도를 측정하는 것이며, 일보다 크면 기반 산업이라 하며, 경제 기반 승수란 지역의 수출량 일 단위가 지역 경제에 미치는 크기를 말하고 기반 비율과 반비례하는 게 특징입니다. 개발권 양도제의 시행 이유는 도심지의 역사적 유물을 보존하고 생태계의 희소 자원을 보존하기 위함이며, 이는 토지 이용 규제의 한 방법입니다. 일종의 공중권의 활용 방안이며 개발권과 소유권을 분리, 즉 용적률 이전을 말하며 토지 소유자의 재산상의 손실을 시장을 통해서 해결, 즉 공적 자금을 투입하지 않는다는 게 특징입니다. 민간의 부동산 개발 방식에는 자체 개발 방식, 지주공동 방식, 토지 신탁 방식, 컨소시엄 방식 등이 있으며, 자체 개발 방식은 토지 소유자가 사업 기획, 직접 자금 조달하여 시행하는 방식, 개발 사업 이익 모두 토지 소유자에게 귀속되며 사업 추진 시행 속도가 빠른 게 장점이지만 위험성이 크며 자금 조달 부담이 크고 위기 관리 능력이 요구되는 게 단점입니다. 장단점 구분하십시오. 지주공동 방식은 토지 소유자는 토지 제공, 개발업자는 노하우 제공하여 이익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지주와 개발업자가 위험을 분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토지 신탁 방식은 토지 소유자로부터 형식적인 소유권을 이전받은 신탁회사가 토지를 개발, 관리, 처분하여 수익은 수익자에게 돌려주는 방식이며, 사업 위탁 방식과 유사하나 가장 큰 차이점은 신탁회사의 형식상 소유권이 이전된다는 것입니다. 컨소시엄 방식은 사업의 안정성 확보가 장점이지만 사업 시행 기간이 오래 걸리고 출자 회사 상호 간 이해 조정이 필요하며 책임 회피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게 단점입니다. 부동산 관리 방식은 자가관리, 위탁관리, 혼합관리 등이 있으며, 자가관리의 장점은 기밀유지 및 보안관리 측면이나 신속한 의사결정, 통제력이 우수하며, 단점은 인건비의 불합리한 지출이나 타성화, 업무의 적극성이나 전문성이 결여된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위탁관리의 장점은 효율적, 전문적 관리, 관리 업무의 타성 방지, 자사의 참호체계를 단순화하는, 단순화하는 것이며, 단점은 기밀 유지가 어렵고 신뢰도가 떨어지며 책임 소재가 불분명한 게 단점입니다.
혼합관리는 기술적인 것은 위탁하고 법률 경제는 스스로 해결하는 장점이 있는 반면 문제 발생 시 책임 소재가 불분명한 게 단점입니다. 부동산 관리업의 분류 체계는 주거용, 비주거용의 부동산 관리, 아파트 관리, 사무용 건물 관리 등이 있으며 영역으로는 자산관리는 소유주의 부를 관리하며 포트폴리오 관리 등 자산 및 부채의 종합관리를 말하고 부동산 관리는 건물의 임대차 관리이며 시설 관리가 있습니다. 관리의 내용은 법률적으로는 계약과 토지, 도난 관리이며 경제적으로는 인사, 자산, 부채의 효율적 최적화이고 기술적으로는 위생설비 등 도난 방지 대책, 물리적 기능적 하자 유무 판단, 건물과 부지의 적, 부적응 개선 등이 있으며 관리 활동은 부동산 유지 활동으로 예방적 유지 활동이 가장 중요하며 이는 사전적 유지 활동의 개념이고 대응적 유지 활동은 사후적 유지 활동이고 일상적 유지 활동은 정기적 유지 활동의 개념입니다. 구분하십시오. 건물의 생애 주기에서 신축 단계는 건물의 물리적 유용성이 가장 높은 단계이며 안정 단계는 가장 장기간이고 관리의 중요성, 경제적 유용성이 최대의 단계를 말하며 임대료 결정 방법은 순임대차는 계약 내용대로 임대료 및 운영 비용을 내주는 것, 즉 공업용에 사용하고 총임대차는 운영 비용도 임차인이 지불하며 즉 주거용에 사용하고 공과금 등은 임차인이 내는 것을 말하며 비율 임대차는 임차인 매출액, 연동, 수수료 매장, 즉 상업용에 사용하고 잘 될수록 추가 임대료를 내는 게 특징입니다. 공순, 주총, 비상으로 암기하십시오. 부동산 마케팅은 공급자 중심의 마케팅에는 시장 점유율 마케팅, 즉 에스티피와 포피가 있으며 에스티피는 세표차로 암기하십시오. 즉 시장 세분화는 마케팅 활동을 수행하기 위해 구매자 집단을 세분화하는 것이며 목표 시장, 즉 표적 시장 선점은 세분된 시장 중에서 표적으로 삼아 마케팅 활동하는 시장을 말하고 제품 차별화, 즉 포지셔닝은 고객에게 자사게, 자사의 상품과 서비스 이미지를 자리잡게 디자인하는 활동을 말하며 포피는 표적 시장에 도달하기 위한 마케팅 요소의 조합으로 상업용 부동산 마케팅에서 사용하며 유통 전략은 중개사를 활용하고 제품 전략으로 경쟁력을 확보하며 가격 전략, 즉 수요가 탄력적이면 진입 장벽이 낮은 것을, 빠른 자금 회수를 원하거나 구매력이 낮으면 저가 전략을 구사하며 홍보 촉진 전략이 있습니다. 수요자 중심의 마케팅에는 고객 점유 마케팅과 관계 마케팅이 있으며 고객 점유 마케팅의 에이다 원리는 소비자가 대상 상품을 구매할 때까지 나타나는 심리 변화의 사 단계를 말하며 아이다 원리를 적용하여 소비자 욕구를 충족하는 것이고 관계 마케팅은 장기적, 지속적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마케팅입니다. 건물의 연수 사이클은 전신 안노폐로 암기하시고 전개발 단계, 신축 단계, 안정 단계, 노후 단계, 완전 폐물 단계의 사이클을 보인다는 거 기억하십시오.